아, 지금까지 저는 이 수요기도에서 우리 구약에 나오는 믿음의 위인들을 돌아봤습니다. 제가 이게 한번 보니까 이천십칠 년 이월에 아벨을 이제 시작으로 해가지고 지난 특별새벽 기도의 느헤미야까지 많은 구약의 인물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신약으로 넘어와 봐요. 자, 여러분 구약의 제일 마지막 성경이 뭡니까? 말라기잖아요. 자, 그 말라기, 다시 말하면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세례 요한이 나오기까지 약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를 우리가 이제 신구약 중간기라고 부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시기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은요, 신약 성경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갖게 돼요. 자, 우리가 이때를 영적인 암흑기라고도 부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성경을 기록할 만한, 성경에 남을 만한 계시를 주시지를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무게 있는 선지자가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자, 이 기간에 세계가 많이 변했죠. 자, 우리 구약의 마지막 인물들인 어, 느헤미야라든지 또는 엘리사라든지 에스더, 이 사람들은 어, 바사, 페르시아 때에 사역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이 바사, 페르시아까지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페르시아야말로 아주 오랜 세월 중근동을 지배하는 아주 최고의 제국이었어요. 그런데 그리스 북쪽에 마게도냐라고 하는 곳에 한 인물이 나왔는데 그가 바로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자, 이 알렉산더 대왕이 그리스를 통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근동의 여러 나라들을 지배하더니 결국 이 페르시아 싸워서 승리하면서 페르시아를 멸망시키고 말았어요. 그러면서 그리스에서 인도에 이르기까지 거대한 영토를 지배하는 대제국, 헬라 제국을 세웠습니다. 자, 그의 정복이 정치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이 그리스의 아주 수준 높은 문화가 알렉산더를 통해서 그가 지배하는 이 중근동, 인도까지 널리 퍼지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헬라어가 모든 지역에서 통용되는 통용어가 됐습니다.
이것이 이제 신라, 아, 신약 성경이 헬라어로 기록이 되게 된 이유였어요. 자, 그런데 이 알렉산더 대왕은 젊은 나이에 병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그가 죽은 뒤에 이 광대한 제국이 그의 부하들에 의해서 네 개의 제국으로 나뉘어지게 됐어요. 자, 그 중에 지금의 시리아 지역에 자리 잡은 셀루키스 왕조가 있는데 그들이 유다를 이제 통치를 했습니다. 유다 속에서는 암암리에 이 이방 제국의 폭정에 대한 저항이 있었는데 그것이 폭발한 것이 이제 안디오쿠스 사 세 때예요. 자, 이 안디오쿠스 사 세는 아주 못된 사람인데 유대인의 신앙의 심장과 같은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 가지고 보란 듯이 돼지를 잡아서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정말 유대인의 신앙을 유린하고 불경스러운 행위를 서슴지 않았어요. 여기에 이제 유다가 이제 폭발을 한 거죠. 그래서 반란을 일으키면서 마카베 전쟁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 유다가 승리를 하게 돼가지고 이 셀루키스로부터 독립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하스모니안 왕가를 세우게 되고, 이것이 헤롯 왕가에 의해서, 헤롯 왕에 대해서 무너질 때까지 계속 됐습니다. 자, 이처럼 사분 오열되었던 세계는 결국 로마 제국에 의해서 하나씩 둘씩 이제 지배당하게 됐고, 로마는 마침내 이 지중해 연안의 제국들과 그리고 중근동을 통일하는 거대한 제국을 세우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로마의 황제의 신임을 얻은 이두메 사람, 이두메 사람 헤롯, 자, 헤롯 안티파스라고 우리가 말하는데 이 사람이 유다 땅을 다스리게 됐어요. 자, 이 헤롯 안티파스 아주 포악한 사람으로 소문이 나 있는데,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베들레헴 인근의 두 살 아래의 남자아이를 다 살해한 그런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그가 죽고 난 다음에 그의 아들인 아켈라오라고 하는 사람이 그의 뒤를 이어서 유다를 다스렸는데 그만 거듭된 실정으로 말미암아 민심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결국 그는 로마에서 폐위가 되고 그 뒤로 로마는 유대 땅을 여러 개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있는 이 유대 본토는 직접 총독을 파견해서 총독에 의해서 다스리게 했고, 북쪽의 갈릴리는 헤롯을 분봉왕으로 세워서 그것을 다스리게 하고, 또 이두래와 드라고닛은 빌립이 다스릴 수 있도록 그렇게 했어요. 자, 이 상황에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이 중간기 역사의 과정에서 유다에는 아주 다양한 종파들이 형성이 됐어요. 대표적인 것이 바리새파와 또 사두개파죠. 이것이 이제 우리 신약 성경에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신약 성경에는 이름이 나오지 않지만 에세네파라든지 쿰란파라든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아, 이 속세를 떠나서 광야에서 자기들끼리 공동체를 형성한 그런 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헤롯을 추종하는 헤롯당, 왕당파라고 할 수 있겠죠. 그들이 있었고, 또 젤롯당, 우리 열심당이라고 성경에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들은 그 당시에 로마의 통치를 거절하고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 민족의 통치를 받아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면서 신정국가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살인과 혁명도 불사하는 아주 과격한 단체가 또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아울러 바벨론 포로 이후에 이제 일부는 팔레스타인 유대 땅으로 돌아왔지만 다 돌아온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 유대인들이 여러 세계 지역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예, 그리스가 지배하고 그 다음에 또 로마가 지배하다 보니까 로마 제국의 곳곳에 유대인들이 흩어져 살게 됐는데, 그들이 가는 곳마다 회당이라고 하는 것을 세웠어요. 그리고 그것을 중심으로 모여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같이 나누는 그야말로 유대인들의 신앙의 중심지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회당 문화가 팔레스틴까지 들어오게 됐어요. 유대 땅에도 여기저기에 회당이 세워지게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거기서 성경을 펴고 읽고 가르치고 대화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또 바울도 선교를 하면서 여기저기 세계 곳곳에 세워진 회당을 먼저 찾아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의 역사 속에서 굉장한 신앙의 변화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처럼 우리 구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신약의 배경이 되는 많은 사건들이 이 신구약 중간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영적인 암흑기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암흑기가 이제 서서히 끝이 납니다. 그러면서 빛이 비춰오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세례 요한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야. 자, 우리가 누가복음을 보면은 제일 먼저 세례 요한, 그 다음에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오랫동안 아이를 갖지 못했던 제사장 샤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먼저 요한을 임신하게 되고, 그를 이어서 그의, 그들의 친족이 되는 마리아가 이제, 아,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그가 성령으로 임신하게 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이걸 수태고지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한 육 개월 정도 먼저 세상에 태어났어요. 자, 이 세례 요한이 누구인가? 왜 성경 그에게 조명을 하는가? 자, 우리가 이거를 좀 오늘 살펴보는데, 먼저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해봐요. 세례 요한은 과연 신약의 인물인가? 신약 성경에 분명히 등장하죠. 그것은 맞지만 신약, 다시 말해서 새로운 언약의 사람인가? 아니면 그냥 옛 언약의 사람인가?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하루는 아, 세례 요한이, 이제 이 장면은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자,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냈어요. 그러면서 오실, 당신이 오실 그분입니까? 다시 말해서 당신이 우리가 기다리는 그 메시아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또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참 이 질문이 아이러니컬하다는 생각을 많이 가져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선지자다. 그러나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다. 예수님께 말씀하십니다. 그는 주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도록 특별한 사명을 받고 보내심을 받은 자라 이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수수께끼 같은 말씀을 계속 하십니다. 여기에 십일 절, 십이 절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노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그랬어요. 자, 우리가 여기 있는 이 말씀 보면요, 한편으로는 세례 요한을 이렇게 높이는 거예요. 그는 선지자보다 나은 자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다. 여러분, <clears throat> 남자가 낳은 자가 있습니까? 다 여자가 애를 임신하고 낳잖아요. 그러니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 없다라는 말씀이에요. 다시 말해서 요한은, 세례 요한은 이 세상에서 전무후무하게 가장 큰 사람이다. 야, 이거보다 더 큰 칭찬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중에는 아마 그런 생각 가졌겠죠. 아마 세례 요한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할 사람이 있을지 모르는데 이건 예수님의 평가예요. 이 세상에 여인의 몸에서 태어난 사람 중에 가장 큰 자가 세례 요한이다 말씀하는 거예요. 자, 이만큼 사람을 높일 수가 없겠죠. 자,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예수님은 그런데 그는 별 볼 일 없는 존재다, 이렇게 폄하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렇게 큰 자지만 천국에서는 아주 작은 자라 할지라도 그보다 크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에서는, 자, 여러분 우리가 아 그러니까 이 세상 살아갈 때는 아, 세례 요한이 제일 큰 사람인데 죽은 다음에 천국 가면은 그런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 언뜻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여기 죽은 뒤 천국 가면이라는 뜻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돼요. 죽은 뒤 천국 가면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기 천국은 죽은 뒤에 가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러 차례 이야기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천국 그러면은 다 머릿속으로 죽은 뒤에 가는 천당을 연상을 합니다. 자, 천국은 하늘의 나라예요. 하늘나라. 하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어요. 이 땅에 임한 하늘나라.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 나라예요. 이 땅에 속하지 않은 하늘에 속한 나라가 이 땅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바로 세례 요한의 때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그랬어요. 천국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문을 두드려. 그리고 그 안에 침투해. 그래서 마침내 천국의 자리를 차지하게 된다. 그런 의미예요. 이것이 바로 신약의 시작입니다. 전혀 새로운 나라, 새로운 언약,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간 하나님 나라의 백성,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들, 그들은 아무리 작은 자라 할지라도 요한보다 큰 자다. 이게 예수님 말씀이에요. 그렇다면은 이 세례 요한은 무엇인가? 자, 예수님이 그 뒤에 하신 말씀이 이것을 말해줍니다. 여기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보니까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구약의 모든 선지자와 율법. 자, 우리가 구약을 크게 둘로 이야기한다면 선지자와 율법이잖아요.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이것을 우리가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번역을 한 성경을 한번 참조해봐자. 공동 번역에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그런데 모든 예언서와 율법이 예언한 일은 요한에게서 끝난다. 자, 표준 새번역을 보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모든 예언자와 율법서는 요한에 이르기까지 하늘나라가 올 것을 예언하였다. 그랬어요. 여러분, 구약의 예언자들과 율법서, 그들이 많은 것을 이야기했죠. 많은 예언들이 있죠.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하나로 요약한다면, 아니 가장 핵심되는 것을 말한다면 메시아가 온다, 이거예요. 하나님 약속하신 구원자 메시아가 온다. 이것은 우리가 그 당시의 사람들은 몰랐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신약 성경을 보면서 알게 되는 것은 메시아가 온다는 것은 곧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예언자는 요한까지, 요한까지 그가 살아있을 때 마침내 그 나라가 왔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도 메시지가 뭡니까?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그 메시지였잖아요. 예수님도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므로 회개하라. 이 말씀이잖아요. 자, 여러분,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요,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예요. 그러면서 이제 신약을 여는 자입니다. 정말 중요한 사람이죠. 그래서 그가 올 것을 말라기가 이미 예언을 했어요. 세례 요한이 오는 것을 예언을 했어요. 우리가 이런 경우가 드물죠. 어떤 선지자가 올 것을 오래전에 몇백 년 전에 이렇게 예언하는 그런 일이 우리 구약 성경에서는 드문 일입니다. 자, 그런데 말라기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했어요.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자, 구약 성경의 제일 마지막에 예언이 메시아가 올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엘리야가 다시 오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이 이 예언된 엘리야예요. 보다 정확하게는 엘리야의 몸으로, 같은 몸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엘리야의 영과 능력으로 오는 거예요. 자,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가, 세례 요한이죠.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자, 세례 요한에 대한 예언은 이사야서를 비롯해서 여기에 말라기서라든지 여기에 또 누가복음 다 똑같습니다. 그는 준비하는 자예요. 길을 여는 자예요. 그런데 그가 엘리야로 온다 이거예요. 엘리야, 여러분 엘리야는 구약의 대표적인 선지자고 선지자 중에 선지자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메시아가 오기 전에 먼저 엘리야를 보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를 보내는 것은 이제 그 다음에 곧 오시는 그리스도를 영접하도록 길을 준비하게 하는 것이라 이거예요. 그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게 될 새로운 나라의 길을 준비하는 선구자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봐요. 우리 지금까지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위인들을 돌아봤어요. 아벨부터 시작해서 노아, 아브라함, 야곱, 요셉, 모세, 다윗, 엘리야, 정말 다 훌륭한 사람들이죠. 우리가 본받고 싶은 사람들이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볼 때 그들보다 한참 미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자, 그리고 또 우리 생각에는요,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이라든지 또는 모세라든지 다윗, 이런 사람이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판단은 아닙니다. 그들 모두는, 구약에 나오는 모든 위대한 인물들은요, 세례 요한보다 작은 자들이에요. 세례 요한은 선지자보다 큰 자고 여인이 난 중에, 난자 중에 가장 큰 자라 그랬어요. 왜 그렇습니까? 자, 구약에 나오는 모든 선지자들, 우리 모든 인물들이 다 선지자, 다윗도 선지자고 아브라함도 선지자고 다 선지자에 해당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들은요, 예수님을 멀리서 바라보고 희미한 가운데 예수님 보면서 그가 오실 것을 예언한 선지자들이에요. 이것이 그들에게 허락된 한계예요. 자, 그런데 같은 선지자인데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세례 요한은요, 선지자들 중에 유일하게 예수님을 직접 만났습니다. 만난 정도가 아니죠. 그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를 세상에 증거했어요. 그는 영적으로 본다면은 구약의 모든 인물들이 가장 부러워할 위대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구약의 모든 인물보다, 아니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보다 가장 위대한 이 세례 요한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사람, 이 땅에 임한 영원한 세계에 속한 사람, 새로운 언약을 받은 사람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다 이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있는 가장 작은 자도 요한보다는 크다. 이게 예수님의 메시지예요. 예수님은 이 기막힌 비교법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따르는 우리가 어떤 자인가 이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 당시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믿고 따른다고 할 때 그것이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일깨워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구약의 위대한 인물들에 비해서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보다 믿음도 작고 헌신도 부족해요. 세상적인 안목으로도 사실 별 볼 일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선언하십니다. 너는 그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존귀한 자야. 어떻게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모세를 생각한다면요, 우리 성경에 히브리서에 그 말이 나와요. 모세는 하나님의 집의 사환이에요. 우리는 그의 집의 종이에요. 우리는 그의 집의 아들이에요. 자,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봐요. 이제 여러분 집에 일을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오랫동안 와가지고 주인의 마음을 잘 알아. 그래서 그냥 매사에 시원시원하게 일을 잘해줍니다. 아주 충성돼. 그래서 여러분 아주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이에요. 정말 그 사람만 오면은 아, 모든 것에서 내가 할 일이 없어. 그 사람이 다 해줘. 내게 정말 유용한 사람이야. 탁월한 사람이야. 자, 그런데 아, 나에게 몇 달 전에 태어난 아들이 있어요. 그 아들이 하는 일이 뭡니까? 그 아들이 하는 일이 매일 먹고 자고 싸는 게 전부예요. 아니, 시도 때도 없이 울면서 사람을 아주 괴롭혀. 잠을 못 자게. 그 애가 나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그냥 전적으로 그 아이를 위해서 내 시간과 내 모든 것을 다 바쳐서 그 아이를 섬겨줘야 돼. 자, 그런데 여러분, 누가 여러분에게 귀한 자입니까? 여러분에서 일해주는 그 사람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아들입니까? 이건 물으나 마나한 질문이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구약의 위대한 인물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충성된 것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배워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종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사환이에요.
우리는 이러한 위대한 종들에 비해서 정말 어설픕니다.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아직 성화도 덜 됐습니다. 그들의 신앙 인격에 미치지도 못합니다. 뭐 하나님 앞에 볼 때 별 쓸모가 없이 보일 만큼 연약한 자들이에요. 그러나 우리들 모두는 하나님의 존귀한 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을 주고 사시고 양자의 영 곧 성령을 부어서 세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따른다라고 하는 이 단순한 사실, 이것이 얼마나 나에게 축복된 일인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에 얼마나 내가 소중한 존재인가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야말로 나의 영적인 자존감을 깨닫게 해주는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설교의 제목이 뭐냐면 우리보다 작은 자예요. 우리보다 작은 자. 세례 요한이라는 인물을 소개하는데 제일 먼저 제가 잡은 제목은 우리보다 작은 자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가다 보면은요, 참 이게 내가 초라하다라고 느낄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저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우리보다 탁월한, 우리보다 훨씬 나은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참 위축되기가 쉬운 사람들입니다. 더 큰 집에 사는 사람, 더 많은 돈을 가진 사람, 더 좋은 직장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더 유능해서 일을 잘하는 사람, 더 인정을 받는 사람, 더 잘생기고 더 건강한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 스스로가 얼마나 초라하게 느껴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들 모두는요, 세례 요한보다 작은 자예요. 이게 예수님의 평가예요. 아무리 뭐 세상에 날고 기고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경 속에 구약 속에 그런 인물이라 할지라도 다 세례 요한만 못해. 예수님의 평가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아들 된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자인 세례 요한보다 큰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사람들보다 위대한 사람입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이 잘 안 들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이 잘 안 들지만 우리를 바라보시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천국에 침노해서 빼앗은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영원한 세계 속에 속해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세상 사람들과는 질이 다르고 수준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가족, 다시 말해서 로얄 패밀리들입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 royal priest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기죽지 말아요. 낙심하지 말아요. 움츠러들지 말아요. 우리는 그런 시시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 잣대로 평가받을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을 받기 위해 태어난 자들이고 그 사랑을 받고 있는 자들이고 하나님이 이 세상에 그 무엇과도 결코 바꾸지 않을 자들이고, 아니 이 세상에 그 무엇을 희생해서라도 지키고 보호하고 세우실 보배롭고 존귀한 자라는 것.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전능하시고 어미하신 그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꺼리낌 없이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특권을 가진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된 우리의 부르짖음을 세상의 어떤 소리보다도 예민하게 귀 기울이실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들의 기도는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담대합시다. 믿음의 용기를 가집시다. 우리 영적인 자존감을 가집시다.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해요. 그리고 기도했으면 이제 우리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미래를 긍정적으로 기대해요. 여러분, 오늘도 그런 믿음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